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변훈년입니다. 오늘은 어, 보험회사와 맞짱뜨기 스물세 번째 영상으로서 보험사고 조사하러 나온 어, 손해사정 주식회사 직원들 정말 조심하세요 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께서 어, 보험금을 청구하면은 몇십만 원에 불과한 의료실비나 입원비 일당은 즉시 지급해 주지만 보험금액이 좀 크다 싶은 사망보험금이나 장애보험금, 암진단비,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 등 금액이 수천만 원, 수억 원일 경우에는 보험회사 애들이 보험금 지급을 지체하거나 또는 불지급하거나 삭감 지급하려고 하는 모습들 많이 보아 오셨을 겁니다. 계약자가 보험회사에게 보험금을 청구하면은 보험회사는 먼저 사건을 진행할 담당자를 배정합니다. 그 담당 직원은 다시 사건을 자기네들 보험회사하고 손해사정 계약을 체결한 손해사정 주식회사에게 손해사정 업무 및 보험사고 조사를 위임합니다. 때문에 사고조사는 거의 대부분 보험사가 위임한 손해사정 주식회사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나오는, 나오게 되는데 이 사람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보험금을 삭감 지급하려 들고 이 핑계 저 핑계 되어가면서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도 으름장을 놓기도 하는데 종종 위법 행위도 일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원래는 지급되어야 맞는 보험금인데 덜 주거나 안 줘서 보험회사한테 이익이 남는 만큼 그 손해사정을 담당한 직원에게 또는 그 회사에게 손해사정 수수료 및 성과수당을 지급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지급되어야 할 보험금이 천만 원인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지고 오백만 원만 지급을 했다 할 경우 나머지 오백만 원은 보험회사의 이익으로 되는데 그 보험회사한테 이익을 준 그 오백만 원의 일정 퍼센테이지를 십 퍼센트면은 오십만 원이 되겠고 이십 퍼센트면은 백만 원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보험회사한테 이익을 남겨준 만큼 거기에 비례해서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기 때문입니다. 사고 조사 과정에서 보험사고가 보험계약자의 고의나 또는 피보험자, 수익자의 고의로 발생한 경우 또는 보험 사기 사실이 발각된 경우 또는 약관에서 정한 면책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여기서 면책 사유는 보험회사가 보험금 지급 책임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러한 면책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이 당연한 일이지만 그런 것도 전혀 없는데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사유를 붙여가면서 보험금을 안 주거나 적게 지급하려 하니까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보험금을 안 주거나 삭감 지급하려 할 때 자주 써먹는 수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기왕증 또는 퇴행성 질환을 운운하며 보험금을 삭감하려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이천오 년 사월 일일 기준 그 이전에 체결한 생명보험 계약은 기왕증을 이유로 절대로 보험금을 삭감 지급할 수가 없습니다. 이천오 년 사월 일일 이후에 체결한 생명보험 계약이나 손해보험 계약의 경우는 기왕증 기여도만큼 삭감 지급이 가능하지만 이천오 년 사월 일일 이전에 체결한 생명보험 계약은 어떠한 이유로도 보험금을 삭감 지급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환자를 치료한 의사는 장애진단서에 영구장애라고 장애진단서를 교부했는데 보험회사에 사고조사를 나온 사람은 한시장애를 운운하면서 뭐 오 년 한시장애다, 칠 년 한시장애다 이런 식의 이유를 대가면서 보험금을 이십 퍼센트만 지급하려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원인 불상의 이유로 사망을 하여 사망보험금을 청구하였는데 보험회사는 자살로 추정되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못하겠다고 거절하는 경우입니다. 우리 대법원은 자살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유서 등 명백한 자살임을 입증하는 서류를 입증한 후에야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다고 판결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증거도 없이, 없이 단순히 자살로 추정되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 하는 것은 보험회사의 횡포입니다. 네 번째, 적정 입원 일수를 어, 초과해서 입원했기 때문에 입원 일수 전체에 대해서 입원비 일당을 지급 못해주고 적정 입원 일수만큼만 입원비 일당을 지급하겠다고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 자문의사는 의료자문을 받아보니까 암이 아니고 상피내암이라고 해서 암 진단비 이천만 원을 지급할 수 없고 이천만 원의 십 퍼센트인 이백만 원밖에 지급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여섯 번째, 우리 자문의사는 협심증이 아니라 상세불명의 흉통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협심증, 즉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는 지급할 수 없고 단순히 의료실비만 지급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일곱 번째, 이 보험계약을 계약자가 해약해주면 협심증 진단비가 안 나가지만 보험계약을 해약해주는 조건으로 협심증 진단비를 지급하겠다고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계약자는 반드시 그 손해사정 주식회사에서 나온 직원 몰래 그 음, 음성을 휴대폰으로다가 녹음해서 공갈 협박으로다가 경찰서에 고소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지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보험계약은 해지하고 보험금도 지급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경우인데, 고지 의무 위반이 계약자의 고의중과실로 한 경우에는 보험회사 주장이 맞지만, 보험 설계사의 잘못으로 고지 의무 위반이 된 경우는, 또는 청약서의 자필 서명을 계약자가 하지 않고 보험 설계사가 대신한 경우 등 그렇게 해서 고지의무 의무 위반이 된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아홉 번째, 이번에는 청구한 보험금을 전액 지급해 주겠지만 더 이상은 동일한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겠다는 그런 조건부 포기각서가 기재된 합의서에 서명 날인을 해달라고 하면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경우입니다. 보험은 보장을 받고자 가입하는 거지 보험회사 이익을 위해서 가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만 청구하고 다음부터는 청구하지 말라는 것은 말도 아니고 막걸리도 아닙니다. 그런 말에 속아 넘어가서 보험계약을 해약해주거나 더 이상 청구하지 않겠다는 그런 각서에 서명 날인 해줘서는 안 되겠습니다. 보험금 청구할 때 그때마다 보험사고 조사를 나오는 그 손해사정 주식회사 직원들 상대하기가 매우 힘들고 힘에 부칠 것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십시오. 사망보험금이나 장애보험금이나 암진단비처럼 보험금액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인 경우에는 무조건 독립손해사정사나 보험소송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고 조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몰라서 못 받고 덜 받은 것보다는 그들 전문가에게 맡겨서 제대로 받아서 그들의 수수료를 떼어주는 것이 계약자한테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보험사고 조사를 하러 나온 손해사정 주식회사 직원들 정말 조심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보험계약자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계속 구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때마다 횡포를 일삼는 일명 이상한 보험회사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책 좋은 보험, 나쁜 보험, 이상한 보험회사를 구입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